세상을 균형 있게 마름질하여 올바르게 통치하는 올바른 통치자를 도와 민중을 통치하니 치세로 올라가는 도이다. 이러할 때는 반드시 군자가 득세하고 소인이 힘을 쓰지 못하는 때이니 선비들은 단체로 행동하고 평화로울 적에 용맹정진하게 하여 뒤탈이 없게 해야 하니 쇠락함의 기미는 바로 융성할 적에 비롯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유능한 통치자는 지나치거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자 하나 마음은 기울지 않으면 반드시 치우치고 치우치지 않으면 반드시 기울어진다. 그래서 융성할 때의 끝은 바로 쇠락함이다. 융성할 적에 쇠퇴할 것을 대비한 것은 성을 처음 쌓을 때 붕괴하지 않도록 한 것이 그 예이니 바로 일본의 다이묘들이 쌓은 성들이 그러하다. 일본의 막부 시절의 무사들은 자신의 성이 함락될 것을 대비하여 축성할 때 이중 방벽을 두어 제일 방어선이 뚫려도 제이 방어선으로 옮겨가서 방어할 수 있게 하였으니 임진왜란 말기에 고니시 유키나가가 축성한 순천 왜성이 그러하였고 가토 기요마사가 쌓은 울산 왜성이 견고하였기에 조명연합군의 사로병진으로 인한 맹공을 효과적으로 방어해냈고 규슈의 쿠마모토성이 그러하다.